자, 건설안전기사 필기 과목 출제 분석을 한번 하겠습니다. 산업안전관리론 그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, 아, 안전보건관리 개요에서 이십일 퍼센트, 재조사 및 분석에서 이십칠 퍼센트, 그러니까 출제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. 그 외에 보호구 및 안전보건 표지가 십육 퍼센트, 안전보건관리 체제 및 운영이 십오 퍼센트, 어, 안전점검 및 검사 십이 퍼센트, 안전관계법규 구 퍼센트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 자, 요 내용은 칠 년간, 칠 년간 그 기출문제를 분석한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산업심리 및 교육에서는 산업심리 이론이 삼십구 퍼센트로 가장 출제 비중이 높았습니다. 다음에 안전보건교육이 이십구 퍼센트, 교육 방법이 십오 퍼센트. 아, 요거를 갖다 플러스하게 되면 사십사 퍼센트가 되네요. 교육 쪽에서. 그 다음에 인간의 특성과 안전 십팔 퍼센트. 아, 요렇게 플러스하게 되면은 요 내용이 오십칠 퍼센트가 되는 건가요? 아, 이렇게 좀 출제가 됐습니다. 칠 년간 분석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. 좀 그 수험생들이 약간 좀 어렵게 생각하는 그런 과목 중에 하나인데요. 자, 인간 계측 및 작업공간 십사 퍼센트, 아, 결함수 분석법 이십칠 퍼센트. 여기가 출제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인간과 환경 십오 퍼센트, 작업환경관리 십 퍼센트, 안전시스템 위험분석 사 퍼센트, 인체 계측과 작업공간 및 배치 십 퍼센트, 안전과 인간공학 팔 퍼센트, 정보입력 표시 오 퍼센트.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 자, 건설시공학. 건설시공학은 아, 철근 콘크리트 공사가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비중이 높았네요. 다음에 토공사 이십 퍼센트. 아, 그 다음에 벽돌 블록 돌공사, 뭐 조적공사, 조적공사가 십칠 퍼센트. 지정 및 기초공사가 십육 퍼센트, 아, 철골공사가 구 퍼센트, 총론, 총론 십사 퍼센트, 가설공사 삼 퍼센트. 아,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
자, 건설 재료학은, 재료학에서는 콘크리트, 콘크리트가 가장 비중이 이십 퍼센트로 높았고요. 아, 아, 합성수지 및 역청재료가 이십일 퍼센트, 일 퍼센트가 더 높았네요. 그러니까 합성수지나 콘크리트나 거의 그 비슷한 그 출제 분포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목재, 금속재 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. 아, 석재 십삼 퍼센트, 아, 시멘트 팔 퍼센트, 어, 미장 및 도장 재료 삼 퍼센트, 접착제 일 퍼센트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, 콘크리트와 이 시멘트를 합하게 되면 거의 뭐 같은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비중이 높죠. 점토 또 사 퍼센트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건설안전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 건설 작업의 안전, 뭐 추락 방지, 낙하비례 방지, 뭐 붕괴 방지 이런 데서 가장 출제 비중이 높았어요. 사십구 퍼센트. 그 다음에 건설공사 및 안전개요 이십 퍼센트, 건설공구 및 장비 십칠 퍼센트, 건설안전 시설 및 설비 팔 퍼센트, 운반하역 및 가설작업의 안전이 오 퍼센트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. 이 건설안전 기술은 특히 이 차 시험에 실기 시험의 비중이 아주 높죠. 건설안전 기술이.